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23일 사순 제5주간 토요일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바리사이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의회를 소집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저렇게 많은 표징을 일으키고 있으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저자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모두 그를 믿을 것이고 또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의 이 거룩한 곳과 우리 민족을 짓밟고 말 것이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해의 대사제인 카야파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헤아리지 못하고 있소. 이 말은 카야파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사제로서 예언한 셈이다. 곧 예수님께서 민족을 위하여 돌아가시리라는 것과 이 민족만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하나로 모으시려고 돌아가시리라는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유다인들 가운데로 드러나게 다니지 않으시고 그곳을 떠나 광야에 가까운 고장의 에프라임이라는 고을에 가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머무르셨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많은 사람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려고 파스카 축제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다가 성전 안에 모여서서 서로 말하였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가 축제를 지내러 오지 않겠소?
깊이 사랑했던 사람을 잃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존재 차원에서의 상실을 경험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관계 차원에서의 상실을 경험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한 상실 앞에서 무력해지고 혼란스러워집니다. 그것은 마치 김승옥의 소설 무진기행에 나오는 안개 속에서 존재를 명료하게 바라보지 못한 채 우리 자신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서 있는 순간과도 같은 상태입니다. 오늘 복음 속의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에게서 상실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을 마주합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놔두었다간 자신의 권력 기반인 로마 황실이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자신들을 대제사장직에서 해직할 것 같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 두려움은 모든 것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를 돌아봅니다. 기억의 실타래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고 싶지 않은 추억, 사랑, 사람, 마음, 그리고 자아. 예수님조차 사라져간 시간을 목도하고 있는 우리는 상실을 두려워하지만 그 상실의 시간을 겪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사랑의 체험이 있고 그 체험은 상실을 견디어내고 우리를 다시 살아있게 할 것입니다. 내가 자주 빠지는 두려움은 무엇인가요? 예수님과 함께 그 두려움에 머물러 봅시다. 서울대교구 배우석 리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